네, 안녕하세요. 인문학적 리터러시 시민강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그리고 반갑습니다. 저는 호남대학교 사회복지학과의 좌현숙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눌 이야기는요, 소셜 literacy라는 주제 하에 아동과 우리 사회입니다. 자, social literacy는 무엇이고 왜 중요할까? 그리고 이 social literacy에서 또는 social literacy로 우리 아동과 사회를 읽어내고 또 이해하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강좌가 몇 회 진행이 됐죠. 그래서 우리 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아마 literacy에 대해서는 많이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Literacy 다시 한번 저랑 또 정리해 보면요. 자, 문자 그대로 literacy는 무언가, 특히 어떤 글이나 문자를 읽고 쓰는 힘입니다. 또는 그러한 능력이나 행위도 우리가 literacy라고 얘기를 하죠. 단순하게 글을 읽어내는 것만이 아니라 이것을 이해하고 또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역량까지도 우리가 literacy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literacy를 꼭 글을 읽는 것만이 아니라 문자라든지 그림이라든지 어떤 상징, 기호 이런 것들까지 모두 다 literacy의 대상이 된다는 것도 여러분들 아마 잘 들어서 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literacy가 다양한 영역으로 또 적용되고 있고 확장되고 있죠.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미디어 literacy, 디지털 literacy, 글로벌 literacy 이렇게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오늘 준비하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볼 social literacy는 과연 무엇인지 함께 보도록 하지요. 자, social literacy, 뭐 사회적 literacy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또 쉽게 얘기하면 사회를 읽는 힘, 세상을 읽어내는 힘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사회를 읽는다는 것은 어, 사회의 현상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해하고 어떤 문제들을 풀어내고 이런 것까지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사회를 이해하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능력도 포함이 되고요. 사회, 이웃, 가족과 자, 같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소통해야 되죠. 소통하는 데 필요한 지식도 또 social literacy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소통한다는 거는 나의 의견, 생각을 말하고 다른 사람의 의견, 생각, 감정 이런 것들을 또 읽고 공감하고 나누고 이런 것까지 모두 포함이 되겠죠. 이 social literacy는요, 개인의 능력뿐만이 아니라 우리 사회, 공동체, 집단이 가지고 있는 힘, 역량이라는 점에서 또 앞에 나온 literacy, literacy하고도 좀 다른 차별점을 갖습니다.
자, 참고문헌에 소개한 것처럼 여러분들 그 실질적 문맹이라는 단어 또는 개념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문맹 그러면 글을 읽고 쓸 줄 모르는 사람 또는 그런 상태를 얘기하죠. 그렇다면 실질적 문맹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에 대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어, 이해하지 못하고 또 그러한 현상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지지 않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어, 거리를 두는 상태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그러한 상황에 대해서 음, 이해하거나 생각하거나 풀어내려고 하지 않는 이런 것들까지도 또 실질적 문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글을 읽고 쓸 수는 있지만 개인적 차원에서 이러한 것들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서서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문제, 현상들을 이해하고 적극적으로 풀어내려는 어떤 행위를 하지 않는 것 또는 그러한 상태에 이르려고 하지 않는 것도 모두 다 실질적 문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병영이라는 선생님께서 예, 책에다 이런 얘기를 쓰셨어요. 이 실질적 문맹을 촉진하는 요인을 세 가지 정도로 얘기를 하셨는데요. 질문 없는 시험사회. 우리가 시험을 굉장히 많이 보지만 뭔가 자신의 언어로 풀어내거나 생각하려는 기회를 주지 않고 출제자가 요구하는 정말 이 송곳 같은 예, 요 지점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답을 골라내는 이런 게 굉장히 익숙해 있잖아요. 좋은 질문을 던져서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물론 꼭 정답이 있는 건 아니죠. 생각하고 의견을 나누고 풀어내는 어떤 경험과 기회를 차단하는 이런 질문 없는 시험 사회. 그리고 모였을 때 뭔가 결정만 하려고 하지 서로 나누고 논의하고 풍부하게 공유하는 어떤 기회를 갖지 않으려는 이런 대화 없는 모임 사회. 이러한 것들이 모두 이 실질적 문맹을 촉진하는 요인이라고 합니다. 또 책임 없는 방임사회, 오늘 우리가 얘기할 거하고도 굉장히 관련이 되는데요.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현상에 대해서 거리두기를 하거나 아니면 나와 무관한 어떤 현상 또는 그 문제에 대해서 아, 나는 책임 없어. 저 사람들이 알아서 할 거지. 누군가는 풀어가겠지 라고 굉장히 무책임하게 방치해두는 방임사회, 이런 것도 어, 실질적 문맹을 촉진하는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소셜 리터러시를 다시 정의해 본다면요. 사회를 이해하고 살아가는 데 필요한 능력, 지식도 포함되지만 어때요? 성숙하고 건강하고 합리적으로 그리고 비판적으로 이 세상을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필수 요소입니다. 자, literacy를 잘하는 개인들이 모여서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것. 그럴 때 좀 더 좋은 사회 공동체가 될 수 있겠죠.
자, 이 연속성 상에서, 연장선에서 저는 아동과 우리 사회라는 작은 주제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오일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는데요. 자, 오월 오일은 어린이날이죠. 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어린이날에 대한 즐거운 기억 한두 가지쯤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오월 오일이 왜 중요하냐면, 왜 중요하냐면 어린이날이 만들어진 지 백 년째 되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오월 일일, 그때는 오월 일일이었는데요. 제일 회 어린이날이 선포되었습니다. 자, 그 당시는 일제 감, 강점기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좀 국력을 키우고 나라를 되찾는 데 있어서, 어, 인적 자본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아이들에게 투자하고 아이들을 잘 키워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좀 의식이 싹트기도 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좀 이따 나오기도 하지만 어떤 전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동의 삶이 굉장히 열악하다는 거, 아동의 인권 에 대한 어떤 보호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인식들이 또 어떤 세계에 퍼진 거와 또 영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도 물론 이 전통적 아동관 또는 과거의 아동관 자체가 아이에 대해서 뭐 아주 긍정적이거나 부정적인 그런 이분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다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떤 뭐 유교 사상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좀 더 개인에게, 부모에게 소속된, 예, 이런 관점도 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의 친권이 자녀에게 어떻게 좀 잘못 작용할 경우, 어, 아이에 대해서 좀 함부로 하거나 부모가 그냥 부모니까 할 수 있는 행위, 역할, 기능 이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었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일제강점기만 하더라도 아이에 대해서 그 발달 단계에 고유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기보다는 그냥 부모에게 소속된 존재, 아직 뭘 모르는 아이, 그래서 부모와 사이가 가르쳐야 되는데 이제 가르칠 때 엄하게, 예, 매로 다스릴 수도 있는 이러한 또 관점들이 있다, 있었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동에 대해서는 노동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 커서 집안에, 예, 노동력 한 손 거두는 이런 존재로 봤다라는 거죠. 자, 이런 와중에 천구백이십이 년에 그래도 우리가 아이들을 잘 키워내는 게 중요하다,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정성으로 키우자, 이런 운동이 일어나면서 또 어린이날이 만들어졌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 나온 것처럼 어린이에게 반말로 함부로 말하지 말고 아이들 좀 사랑해 주라고 하는 이런, 예, 글들도 있었습니다. 또 전 세계적으로 보면 우리가, 어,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어때요? 어, 전쟁은 뭐 아이, 어른 할 것 없이 누구에게나 굉장히 극한의, 어, 시련을 가지고 옵니다. 아이들은 더 무방비 상태에 있겠죠. 이렇게 일 차 대전, 이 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아동들에 대해서 더 관심이 생기고 보호해야 된다라는 어떤 세계적인 각성이 좀 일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천구백십구 년 글렌타인 잽이라는 사람이 아동들의 기본적 권리를 이제 다섯 가지 원칙으로 정리한 세계 최초의 아동권리 선언문 초안을 작성을 했고요. 또 이것이 발전해서 나중에 예, 제네바 선언으로 또 채택되기도 합니다. 자, 이 제네바 선언은요, 천구백이십사 년에 국제연맹 회의에서, 어, 선언이 되었는데요. 이것이 나중에 뭐 유엔의 아동권리 선언으로 발전을 하고 또, 어, 유엔 아동권리 협약으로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전쟁으로 보-, 고통받는 아이들을 위한 최초의 아동권리 선언이 바로 천구백이십사 년의 제네바 선언입니다. 자, 이것이 나중에 천구백오십구 년 유엔 총회에서 열 개의 조항으로 이루어진 유엔 아동권리 선언으로 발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제네바 선언, 유엔 아동권리 선언 모두 다 선언이죠. 자, 선언은 약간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뿐이고 이 조항에 대해서 지키지 않았을 경우 어떤 뭐 처벌이라든가 구속력이라든가 이런 것이 없게 되거든요. 그래서 국제사회가 아동의 권리를 좀 더 보호하고 아이들이 좀 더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도록 국가사회가 노력하자라는 인식과 공감대는 갖추었으나, 어, 이러한 인식들이 실제적인 어떤 환경 조성이나 권리적인, 음, 그 요건들을 갖추게 하는 예, 행위로까지 이어지게 하는 데는 부족함이 있었죠. 그래서 이러한 또 다른 어떤 각성들이 일어나면서 음, 국제사회는 좀 더 아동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구속력 있는 협약을 만들자라는 움직임이 있었고요. 십 년 동안 여러 가지 또 노력들을 하고 회의를 거치면서 천구백팔십구 년에 유엔 아동권리 협약이 채택이 됩니다. 이 유엔 아동권리 예, 협약으로 넘어가 보면 유엔 아동권리 협약이 국제사회에 주는 의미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우리나라 아동복지 또는 아동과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에 주는 의미도 굉장히 큽니다.
유엔 아동 권리 협약에서는요, 아동의 이제 정의를 십팔 세 미만의 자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십팔 세가 되는 순간 이제 아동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얘기하면 십팔 세 이르기 전까지는 아동으로서의 어떤 법적인 권리, 다양한 혜택, 사회복지, 사회보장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 유엔 아동 권리 협약에서 크게 네 가지 권리를 이제 범주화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 생존권, 그리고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입니다. 아이들이 일단은 태어나면 살아갈 수 있게 해줘야 되죠. 아이들은 생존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기본적이고 중요한 권리이죠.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보호권입니다. 전쟁으로부터의 보호, 유해한 환경으로부터의 보호. 성인들은 본인 스스로 자신을 보호할 어떤 능력이 있지만 아이들은 말 그대로 어린이들은 아직 그러한 능력이 좀 부족하잖아요. 국가 사회는 아이들을 위험한 환경으로부터 보호해 줘야 될 의무가 있고 아이들은 보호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자, 발달권은 뭘까요? 먹고 사는 것만 중요할까요? 그렇진 않죠. 아이들이 아동기를 즐겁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누릴 수 있도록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국가 사회는 아이들의 이러한 발달권을 또 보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야 되겠죠. 자, 마지막 범주는 참여권인데요. 자, 우리가 가끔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아이, 어린애가 뭘 알아? 네가 뭘 알아? 엄마가 알아서 해줄게. 부모가 알아서 해줄게. 또는 어른들이 알아서 해. 어, 이런 얘기 많이 했고 또 자랄 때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가끔은 우리가 아이들을 아직 뭘 모르니까 또는 부족하니까 보호해야 될 대상으로 생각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결정할 권리가 없거나 결정, 결정할 어떤 능력조차 없는 존재로 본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음, 아이들도 자신의 삶과 관련된 중요한 순간에 의견을 말하고 결정을 내릴 권리가 있습니다. 우리 자주 무시하기도 하지요. 그런데 어, 조금 더 이 영상을 보면서 그래, 아이들이 뭘 모르는 건 아니야. 다 생각이 있고 자신만의 의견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이거를 결정할 권리와 능력도 있지. 어른들이 그런 기회를 안 줬을 뿐이야. 이런 생각을 조금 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 유엔 아동권리협약이 오십사 개 조항으로 이루어졌고요. 어, 기본적으로 이 네 개의 권리 범주에서 어, 물론 부족한 것도 있겠지만 아동들의 권리가 좀 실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자는 얘기까지 어, 담겨져 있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권리와 또 원칙들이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차별금지, 어, 또 뭐 여가와 놀이와 관련된 얘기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예, 글이 나왔는데요. 어떻게 읽어야 될까요? 당신은 땡린이입니까? 예, 땡린이입니다. 우리가 뭐 주린이, 등린이, 요린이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어떠세요? 여러분들 어, 뭐 유행이 조금 지난 듯 하지만 한참 이 얘기 많이 쓰셨죠. 어, 뭐 지금도 많이 쓰시고 있을 겁니다. 이 단어를 쓸 때 어떤 불편함을 느끼셨나요? 이게 누군가에게는 어, 좀 차별적인 용어가 될 수 있고 어, 권리를 침해하거나 누군가를 좀 얕잡아 보는 이런 개념이 들어있어서 이거 쓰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아마 그렇진 않으실 겁니다. 우리 너무너무 많이 썼었죠. 자, 그런데 이 땡린이 같은 단어가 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우리가 뭘 잘하는 사람한테 땡린이라고 하나요? 아니죠. 막 시작한 사람, 방금 시작해서 잘 못하는 사람, 서툴고 뭘 모르는, 예, 이럴 때 우리가 땡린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어떤 것에 대해서 방금 입문해서 실력이 부족한 사람, 뭐 요리 초보자 요린이, 주식 초보자 주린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어, 우리가 별 생각 없이 예, 썼던 이 용어가 아동에 대한 차별적인 표현, 그런 의미를 좀 담고 있습니다. 자, 아직은 미성숙하고 불완전한 존재다라는 인식에 기반한 표현이라는 거죠. 이 말을 우리가 무의식 중에 아, 쓴다는 것은 아동에 대해서 부족하고 모자라고 못하는 존재라는 인식을 깔고 있기 때문에 아동에 대한 이런 부정적인 고정관념을 예, 또 고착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주의해서 사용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쓰지 않아야 되는 용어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국가인권위원회에서는요, 아동비하 표현에 관한 의견 표명을 했습니다. 요린이, 주린이 같은 표현은 아동에 대해서 부정적이고 또 고정관념, 차별을 조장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공문서라든지 홍보, 교육 이런 공적인 어, 어떤 공간, 상황에서는 쓰지 않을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좀 달라지겠죠? 그냥 직관적으로 쉽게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이 세상 모두가 쉽게 예, 쓸 수 있는 이런 단어가 누군가에게는 차별적이고 어, 불편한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언어 생활, 언어 습관도 좀 달라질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땡린이와 같은 단어가 문제가 되는 이유, 이렇게 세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제가 준비한 것은요, 노키즈 존입니다. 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경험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식당에 들어갔어요. 아, 오늘 좀 분위기 내볼까? 맛있는 거 먹을까? 그리고 어느 식당에 들어갔는데 어, 한 일곱 살, 여섯 살, 다섯 살쯤 되는 애들이 막 뛰어다녀요. 보니까 되게 시끄러워요. 그리고 아이들이 뛰어다니면서 예, 뭐 부딪혀서 다칠 수도 있고 음식을 쏟을 수도 있어요. 위험해 보여요. 그런데 부모님이 별로 말리는 것 같지는 않아요. 또는 부모님이 주의를 줬는데 아이들은 아이들이죠. 여전히 뛰어다니고 굉장히 시끄럽게 예, 떠들고 있습니다. 되게 불편하죠. 그럴 때 아유, 부모는 뭐라나 이렇게 한번 보기도 하고, 어떨 때는 예, 관계자분한테 아이 좀 이렇게 제재해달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어, 있었을 것입니다. 자, 노키즈 존의 정의를 보면 영유아 및 어린이 그리고 그의 동반 보호자의 입장을 금지하는 장소, 말 그대로 no kids zone, 아이들은 들어오지 못하는 장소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No kids zone 필요한가요? No kids zone이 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가요? 예, no kids zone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견이 팽팽합니다. 찬성 반대에 대한 의견이 팽팽한데요. 제가 이 여론조사 결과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한국리서치 주간 리포트 예, 어, 결과인데요. 여론 속의 여론. 노키즈의, 노키즈 존에 대해서 우리 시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자, 노키즈 존을 알고 있습니까? 라고 노키즈 존 인지도를 물어봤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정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노키즈 존 설치하는 거 또는 두는 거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라고 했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찬성을 했죠. 칠십, 팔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예, 아이들이 있는 예, 자녀가 초등학생인 경우에 부모님들도 노키즈 존은 또 두는 것이 괜찮다 찬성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 식당이나 어떤 장소에서 노키즈 존을 설치하는 이유가 뭘까요? 왜 노키즈 존을 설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물어봤더니 이제 부모들이 아이들을 잘 예, 다루거나 아이들에게 주의를 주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누군가에게 폐를 끼칠 수 있어서 또는 아이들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노키즈 존을 설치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노키즈 존을 설치하는 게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더 들여다봤을 때 그러면 노키즈 존은 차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라고 했을 때 예, 차별이 아니다라고 응답한 분들이 칠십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차별이다라고 한 분들은 또 삼십 퍼센트 이하이겠죠. 모른다라고 한 분들도 있으니까요. 그렇다면 예, 이게 찬성이 아니다. 아, 치-, 죄송합니다. 차별이 아니다라고 했는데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음, 차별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약간 불편한 마음은 있었던 것 같아요. 모든 아이들이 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소수의 아이들 때문에 아동 전체를 못 들어오게 하는 것은 아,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해 라고까지는 생각하신다는 거죠. 아, 우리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한 해법이 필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머리를 맞대고 좀 의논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자, 그래서 이 응답자들의 예, 여러 가지 또 상황을 봤을 때는 아이들이 있는 부모 또는, 어, 아이들이 있는 부모조차도 이 노키즈 존을 찬성을 하고 그것이 차별이 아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요, 모든 공간을 그래서 노키즈 존을 두는 것이 아니라 이 식당에 다 들어올 수 있지만 요 공간 정도는 뭐 노키즈 존을 설치를 해서 조금 서로서로 예, 윈윈하는 거 서로서로 양보하는 거 어떠냐, 또 이런 의견도 좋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국가인권위원회 법에서는요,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어떤 특정 조건, 상황을 이유로 어떤 공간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을 차별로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 평등권 침해의 차별 행위 라고 봤는데요. 어, 노키즈 존은 연령을 기준으로 해서 차별을 하는 것이잖아요. 물론 부득이한 사정, 아주 특수한 사정, 예를 들면 아이들에게 해로운 공간은 당연히, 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게 더 아이들을 보호하는 것인데, 이거는 뭐 식당이라든지 어떤 뭐 즐길 수 있는 장소, 예, 미술관도 포함될 수도 있겠죠. 예, 이런 카페 이런 곳에 아이들이 연령 육 세 이하, 칠 세 이하라고 연령을 어, 어떤 조건으로 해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건 이제 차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렇다라고 해서 이 노키즈 존 자체가 불법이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아직은, 어, 이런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의 재량이나 선택이 어느 정도 작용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예, 사회적으로 어떤 합의가 좀 이루어지면서, 음, 나의 권리를 보장받을 때 누군가의 권리가 침해된다거나 또는 누군가의 권리가 보장될 때 나의 권리가 침해되는 이런 관계가 아니라 둘 다 인간이라는 인권, 그죠? 사람으로서의 권리가 모두 다 존중되고 보장받을 수 있는 이런 해법들이 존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소셜 리터러시, 예, 사회를 읽어내면서 또 현명하게 풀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아이들의 행복 또 삶의 질에 대해서 잠깐 얘기, 얘기해 볼게요. 예, 식당에 들어갔는데 음, no kids zone이야, 넌 안 돼. 예, 아이들 행복하지 않죠. 그죠? 자, 오이시디 국가 대상으로 아이들의 행복 지수를 조사해 봤습니다. 초록색이 예, 오이시디 이 조사 대상국들의 평균이었어요. 약 칠 점 육 점 정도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예, 조사 <laughs> 대상 국가 중에서 가장 낮은 점수였습니다. 아이들 별로 행복하지 않대요. 어쩌면 좋죠. 어, 우리나라 요즘에는 예, 소득 수준도 높고, 어, 삶의 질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음, 아이들은 행복하지 않다고 하는데요. 자, 또 하나 불편한 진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열일곱 개 이런 지역에 대해서 조사한 연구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서울대학교, 뭐 세이브 더 칠드런 이런 곳에서 연구한 결과인데요. 뭐 특정 지역에 사는 아이들의 삶의 질이 낮다라고 특정 지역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네, 도시와 농어촌 간의 격차가 크고 농어촌 지역에 사는 아이들의 행복 지수나 삶의 만족도가 굉장히 낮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요. 아이들이 태어나고 자란 곳에 따라서 삶의 질이, 아이들이 누리는 어떤 여건들, 조건들이 달라진다는 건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광주광역시 아이들의 삶의 삶 제가 한번 보여드렸고요. 또, 예, 여기 그래프에 나오는 것처럼 광주 같은 경우는 광역시이고 대도시이다 보니 그래도 행복지수가 높게 나오지만 또 뭐 전라도라든지 경상도라든지 강원도라든지 또 그 중에서도 농어 산촌으로 갈수록 삶의 질과 행복지수는 낮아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농 간의 격차가 크고 어느 지역에 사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삶의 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 국가사회는 우리 아이들이 어디에서 태어나는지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지고 아이들이 누리는 어떠한 행복이나 경험, 기회에 차별이 생겨서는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자, 무엇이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칠까 보면은요, 뭐 재정 자립도라든가 그 지방자치단체의 사회복지 예산들이 아이들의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칩니다. 아이들, 우리 아동 인구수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죠. 출산율 굉장히 낮죠. 그러면서 뭐 출산 장려금이라든가 아이들을 출산했을 때 다양한 혜택들이 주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경제적인 지원 외에도 실제적으로 아이들이 자랄 때 행복하고 즐겁고 건강하게 뛰어놀 수 있는 예, 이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우리 아이들의 행복 지수도 올라가고 삶의 질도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태어나고 자라는 곳에 따라서 삶의 질이 달라진다. 행복이 달라진다. 별로 아이들 입장에서는 좋은 거 아니죠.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도 이러한 지역 간의 격차, 특정한 조건에 따라서 달라지는 환경이 돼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어디서 태어나든 어디서 자라든 대한민국의 아이들은 모두 다 예, 동일한 수준의, 그리고 그 수준이 낮은 것이 아니라 높은 수준의 삶의 질을 누릴 수 있도록 국가 사회가 좀 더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든 아이는 우리 모두의 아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예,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